형건이 형 원리바.
오, 요새 리바운드 잘해.
형건이 형 원리바. 열심히 뛰어.
근데 지친 거 같은데 형 벌써?
아니야, 연휴가 길어가지고 아직은 괜찮을 거야.
아니 근데 지금 힘이 없는데 벌써? 벌써 지금.
아이폰 같은 사람이야. 라시아. 아이폰 같은 사람 알지? 배터리 8% 하루 종일 가는 거.
아이고.
알았습니다. 네. 연기가 많이 좋았다.
농구화 좋은 거 있잖아요. 농구화 비싼 거 신으면 농구 잘해야지.
아, 좋은 거.
제일 비싼 건데. 저 형은 또 왜 저래?
<laughs> 아, 저게 남자들 저거 전부 쳐가지고 그래. 허리, 요즘 허리 아파.
전 안 웃었는데. <laughs> 놀러 왔다 아닌데. 어?
아, 형건이, 실패, 형건이.
오. 뭐야, 뭐야, 뭐야. 4점? 쏜다, 이제.
4개! 손목이 좀 늘어진 것 같아.
현저하게 늘어졌는데.
손목이 진짜 많이 먹었나 봐. 형건이 형 투리.
아, 저 형은 리바운드 잘해놓고 왜 이상한 데 주는 거야 맨날.
형건이 형 투리. 나이스.
이제 혼난다. 이제 한 번 더 패스 미스하면 이제 홍진영한테 혼난다 이제. 뭐야, 뭐야, 뭐야.
봉주 실책.
에이.
오.
레이업 위험했어.
못 찍었다, 못 찍었다, 못 찍었다. 다행이다.
<laughs> 레이업 위험했어. 첫 게임에서는 레이업이 제일 힘들어. 나이스 샷.
와, 대표님.
오, 상현 나이스 샷. 가벼워. 역시 여기가 길어야 돼.
어이구, 어이구.
오!
형건이 형 수비 안 하는데요? 봤죠?
아직 한 거야.
그렇죠. 아니, 이미 지나가는데 쫓아가면 어떻게 할 거야?
형건이 형 이제 2% 남은 것 같아.
지쳤어요, 지쳤어요. 어디다 줘?
오!
오, 형, 리바운드 머신인데요?
형건이 형 3리바. 형건이 형 3리바.
근데 왜 이렇게 패스가 불안하지?
형건이 형 빛나는 3리바.
리바운드 머신이에요, 그래서.
아. 스틸도 엄청 많이 해, 요즘에.
형건이 형.
형이 좋다.
와.
오!
각이 없었는데.
와, 멋있다.
형건이 형이 골을 안 넣으니까 이기는 것 같은데?
형건이 형, 아, 3리바. 앞에! 앞에, 앞에!
계속 수비를 놓치는 것 같은데, 저요?
형건 뛴다, 형건 뛴다, 형건 뛴다, 형건 뛴다, 형건 뛴다.
맞아. 와. 역시 농구는 4점이야.
4점 플레이. 4점에 저거 바스켓 되면 5점이잖아.
그쵸?
와,
백날 레이업 해봐야 소용없다니까?
무섭구만.
아니, 손톱이 아예 깨졌네. 아, 힘이 좋아.
상훈
<laughs> 힘이 좋아. 어이구, 어이구.
형건이 형.
오, 형건이 형 날카로웠어, 날카로웠어.
형건이 스틸. 형건이 형 이게 송곳이라니까. 도로꼬로 바꿔야 되겠어, 별명을. 아.
<laughs> 지쳤는데요, 근데? 현저하게 지쳤는데.
날카롭다니까지 형상이 안 떠올라. 아. 다 했는데, 지금. 수비 다 했는데, 아까. 세 개다. 세 개다!
아니, 왜 쉬운 거 쓰지, 왜 멀리 가서 3점 쓰는 거야?
3점이 자신 있으니까. 오!
다 따라잡고 봐봐. 형건이 형이 3점 안 쏴도 되는데. 4점? 설마?
네 개, 네 개?
오!
형건이 형!
오!
와, 형건이 형 해냈다! 와, 형건이 형! 중요한 순간에.
위닝샷! 아, 아직 시간 많이 남았구나.
중요한, 아직 멀었어.
아, 나는.
<laughs> 3분 동안 아무도 못 넣어야 돼. 중요한 순간 형건이 형 하나 해냈어.
저기 전쟁터인데요. 저기 55번, 3번 전쟁터인데요, 전쟁터.
전쟁터야. 형건이 형 안 되네, 이제.
지쳤다니까요. 아까 골밑에 넣었잖아.
아까
야, 신발끈을 꽉 매, 상훈아. 아파? 보호대 때문에 그럴걸? 꽉, 꽉, 꽉. 그러니까.
상훈이 살짝 슬랭가 느낌이야. 신발끈 안 묶어.
아니면 그 앞에만 꽉 묶어. 옆에는 그냥 고정만 되게 하고. 앞에만 꽉 묶고 뒤에는 좀 그냥 안 아플 정도만 매면 되잖아.
와. 샷.
형건이 형이 winning shot 되겠는데? 이기고 있잖아.
그러기에는 또 시간이 아까 많이 남았어.
봐봐, 또 수비 안 하잖아. 봐봐. 오!
아, 형건 저걸 노린 거야. 야, 큰 그림 모르겠어? 연속 3개. 오!
어? 형, 이거 테크니컬 아니에요, 테크니컬?
형건이 형.
아, 형.
형건이 형 조퇴하고 싶어요? 어이!
저 형도 안 되겠는데?
많이 먹었어.
아까도 두 개 다 못 넣었잖아.
많이 먹었어.
오, 형건이 형.
형건이 형, 4개.
와, 높아, 높아. 이제 지칠 때 됐는데. 어?
<laughs> 욕 먹었다. <laughs>
고만 쏘라고 했는데, 고만 쏘라고 했는데.
형건이 형!
<laughs>
아!
고만 쏘라고 했는데.
형건이 욕 먹었다. 자. 나이스인데요. 형건이 형.